안녕하세요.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오이밭에 왔습니다. 오이를 어떻게 하면 그냥 크고 많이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리나 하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오이밭에 나왔습니다. 오이가 처음에 심었을 때, 그 다음에 며칠 후 이제 꽃이 막 시작할 무렵.
이 호박, 이 떡잎이거든, 이게.
예예예.
이것도 띄는 게 좋아요.
그러니까 호박하고 접목시켜서 기른 이게 오이 순이잖아요.
예, 예. 그러니까 접목이죠, 접목.
접목. 예.
예. 접목 오이지. 일반 여기 실생이 아니라 오이씨만 뿌려가지고 하는 게 실생 오이고, 얘는 접목 오이죠.
예. 예. 예.
여기 집게가 있잖아요. 접목 집게.
예.
예. 여기까지가 호박이고 이 위에로는 오이죠, 오이. 그러니까 한 마디, 두 마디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마디나 한 일곱 마디까지 다 따줘야 얘가 세력이 좋아져요.
넷, 다섯, 여섯. 예. 사장님이 7마디까지 뛰세요? 아니면은 6마디? 여섯.
얘도 힘이 한번 딸리면은 이 덩굴순이라고 하거든요. 이것도 다 잘려요.
예. 이거 아깝지만 오이. <laughs> 왜요?
이거 뭐 유튜브 찍는 거 아니에요? 예?
맞는데?
예?
예.
아, 그럼 상황 설명을 딱 고서
급하게 막 공격하셔. <laughs>
아유, 아파.
장갑 끼고 하셔요.
오이는 가시가 있어서.
근데 일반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들은요.
예.
예, 아니 그러니까 요 정도도 못 따주고 요보다 조금 더 커지면은 사람들이 아까워서 못 따준다고.
예. 예.
이렇게 달린 오이를 다 6마디, 7마디까지 다 따주세요. 컴온, 컴온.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따주세요. 비교해보세요. 이거 다 따준 거, 요거는 달려있는 거. 키우면은 이렇게 다 따준 거하고 이렇게 안 따준 거하고 크기가 다르고, 오이 달렸을 때 밑에서 영양분이 다 빨아먹기 때문에 위로 영양분이 안 가서 나무도 안 크고 위쪽에 오이가 안 큰답니다. 오이가 달렸을 때 이렇게 5마디를 이렇게 따주고 나니까 위에 오이가 이렇게 많이 자라죠? 크게.
이제 6마디나 7마디부터 이렇게 오이를 키우면은 튼실하게 잘 자라고, 짜잔, 6마디, 7마디부터 이렇게 오이가 큰답니다. 자, 보세요. 계속 쭉쭉쭉쭉 잘 달리고 있죠? 6마디까지 오이를 안 따주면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안 큰답니다. 6마디, 7마디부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?
오이는 넝쿨 식물로서 영양 상태가 좋으면 마디마디 마디마다 잎과 곁순이 나오고 오이꽃이 피며 넝쿨손이 나온답니다. 이때 필요없는 곁순들은 다 제거해줘야 품질 좋은 오이를 생산할 수 있답니다. 오이는 원순만 키우고 오이꽃은 최소한 5마디에서 6, 7마디까지 따줘야 위로 세력이 가서 키도 크고 오이가 튼실하게 아주 아주 잘 자란답니다. 영양도 많고 여름에 우리들 식탁에 꼭 필요한 오이를 많이 수확해서 오이지도 담고 오이소박이도 담고 해서 온 가족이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 빠이. 구독, 좋아요는 일꾼맘의 사랑입니다.